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세계로교회 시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점심 식사 후 열두 시 오십오 분까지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시월 십육일 수요일 제자 광성교회 십이 칠 연합예배 삼 일 금식기도 성회를 인도하시고 시월 십칠일 목요일 사랑의 교회 특별 새벽 부흥회를 인도하십니다. 목회자 사모 세미나가 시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육일 수요일까지 세계로 교회에서 있습니다. 십이 칠 이백만 연합예배 안내입니다. 서울팀은 주일 오전 여섯 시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 후 여섯 시 삼십 분 출발 예정입니다. 안 가시는 분들은 기존대로 예배드립니다. 장소는 서울광장, 서울역, 그리고 광화문입니다. 준비물은 개인 식사, 흰색 상의, 물, 방석, 비닐봉투, 그리고 보조 배터리입니다. 십이 칠 이백만 연합예배 연합 금요 철야 기도회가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밤 열 시부터 세계로 교회에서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시월 이십칠일 주일 이백만 연합예배를 위해 목사님께서 만나는 단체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로 국제교육에서 초등학생 수시 전형을 모집합니다. 수시 입학 시 이십오 년 삼월 세계로 우남 아이비 초등학교의 입학 우선권이 부여되며 이엘아이 집중 영어와 국제교육이 실시됩니다. 모집 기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이며 모집 대상은 이십오 년 기준 초등학교 이 학년부터 육 학년입니다. 상세 입학 문의는 세계로 국제교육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계로 가덕 비전센터 교구 기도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일에 앞서서는 항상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를 재미있게 여기고 즐거움으로 넉넉히 이겨낼 것입니다. 우리는 부정적 에너지에 집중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만 집중하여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십이 칠에 다 같이 모여 주님을 예배합시다. 감사합니다.